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새조개 대사이즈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이즈 크고 싱싱하고요. 그리고 저희 집은 전복집입니다. 전복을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싱싱하고 좋고요. 그 다음에 무한해지 찰감태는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미리미리 저장하셔가지고 여름에 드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국내산 홍어 싱싱한 맛 중간맛 완삭 판매하고 있고요. 오늘도 보성 뻘낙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세발낙지가 20마리 65,000원씩 판매하고 있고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뻘낙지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주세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뻘낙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판장에 이제 백미 참조기 갖고 왔습니다. 두 척이 들어왔는데요. 백미 참조기는 23cm 전후입니다. 10마리도 판매하고 있고요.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목포 생물 참조기 맞고요. 제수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산 백합도 판매하고 있고 국내산 키조개 간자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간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까서 보내드리고요. 날개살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키조개 간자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랜만에 또 갖고 왔습니다. 완도 돌문어고요. 2kg에 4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반건조 갈치포는 진짜 인기가 좋습니다. 대사이즈고요. 소금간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조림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간고등어입니다. 부산 간고등어 대사이즈. 간이 딱 맞아가지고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가공 국내에서 했고요. 내장이 제거된 상태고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왕특대 부세보리굴비입니다. 중국산이고요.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10마리, 20마리, 그 다음에 갈치 속젓도 판매합니다. 500g도 판매하고 있고요. 4kg는 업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징어젓, 갈치 속젓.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보시려면 오늘 두 척이 유자망배가 들어왔는데요. 오랜만에 조기가 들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가 백미 참조기 갖고 왔고요. 가장 제수용으로 가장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미 참조기는 23cm 전후고요. 윗단하고 아랫단이 차이가 있습니다. 똑같이 무게를 맞춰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오늘 안강망배가 두 척이 들어왔습니다. 두 척 들어왔는데 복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짤짤한 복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오늘 그 다음에 자망배에서 통치가 나왔습니다. 짤짤한 통치보다는 큰 거 위주로 많이 나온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망배에서 통치가 나왔고요. 이렇게 곳곳에 이제 홍어가 나왔습니다. 목포 판장에서 나온 홍어고요. 목포하면 홍어잖아요. 홍어 원하신 분들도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배들이 이제 점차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안강망배가 들어오면 다양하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타 목포 생물 참조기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목포 먹갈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먹갈치가 자망배고요. 자망배에서 정말 좋은 가격에 나오면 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조기가 굉장히 양이 적어요. 그 중에서 100미 참조기 갖고 왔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